옆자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옆자리 삼촌이에요. 오늘은 300만 뷰 기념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200만 뷰를 찍은 지 두 달 만에 또 100만 뷰가 늘어서 300만 뷰를 달성했고요. 그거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치킨 3마리를 준비했습니다. 치킨 3마리를 받는 방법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하고 코멘트 남겨주시면 공정한 추첨을 통해 3명 뽑아가지고 고정 댓글로 당첨 사실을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의할 점은 구독 정보와 좋아요 정보를 오픈해 주셔야 추첨을 해서 그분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유튜브 설정 들어가셔서 개인정보 보호에서 이제 좋아요 정보와 구독 정보를 비공개를 해제를 해주시고 추첨이 끝난 다음에 다시 이제 비공개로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추첨은 이 영상이 올라가고 3일 뒤, 그러니까 금요일 6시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로요. 그러면 여러분들 300만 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옆자리 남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열공질공박공 파이팅입니다.